여기는 부산 해운대 백병원 근처에 있는 장산역입니다. 저는 단지 칼국수를 먹으러 온 거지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고요. 세종월드 B동을 찾아야 되는데 A동은 보이는데 B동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A동을 들어가서 쭉 통과하니까 연결되어 있는 B동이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옆에 뭐가 보이네요. 뭐가 보이시나요? NC백화점이 보입니다. NC백화점에 가시면 셉 바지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장산역 바로 옆에 있는 손칼국수라는 식당인데 나름의 방구석 알고리즘에 의해서 찾아낸 로컬 현지인 맛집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저는 닭칼국수를 주문했고요. 주변 사람들은 바지락 칼국수를 많이 주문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런 거 하나 보면 사실 이 집의 특징이 다 보이는데 매우 매우 깨끗하고 회전율이 높은 느낌이 들고 풍성하게 줍니다. 땡초라고 하던데 이 집의 시그니처인 것 같고요. 칼국수집 김치가 맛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데 열무김치 상태 아주 아주 좋습니다. 김치도 맛있게 생겼는데 처음부터 넉넉히 안 준 게 좀 아쉽긴 하지만 1인 손님이니까 처음에 이렇게 주시는 것도 이해는 가는 부분입니다. 보리밥이 같이 나오는데 열무김치 아껴뒀다가 보리밥에 넣어갖고 비벼 먹을 생각입니다. 땡초를 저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정말 저거를 넣으니까 너무너무 맛이 살아납니다. 이 맛을 뭐 언어로 표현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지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 땡초는 너무 맛있어서 추가로 좀 더 넣어줬고요. 저렇게 김치 칼국수에 넣어서 먹으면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함께 나온 보리밥에는 열무김치를 넣어서 비빔밥을 만들 생각입니다. 대중적이고 서민적인 음식이라 귀하게 생각하지 않아서 그렇지 가격을 떠나서 맛만 놓고 보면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미슐랭에서 인정받고 청담동에서 유명한 식당을 가봐도 가격은 비싸고 재주는 부렸는데 뭐 돈이 있으니까 쓸어 가는 거지 딱히 모르겠고요. 이렇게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항상 재드래곤 형님이 생각납니다. 체어맨 W도 야무지게 중고로 매도하시고 닥신TV가 GV80보다 가성비 개쩐다고 추천했던 팰리세이드 3008 휘발유 차량을 법인 등록이 아닌 개인 등록으로 중고차 매입해서 타고 계십니다. 닥신TV 구독자가 아닌지 강력하게 의심이 되는 부분입니다. 형님도 너무 고생하시지 말고 부산에 오시거든 닥슐랭 따라서 손칼국수 여기 한번 와보시면 아주 형님 스타일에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식당은 아주 주방이 훤히 오픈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당은 사장님이 인테리어를 할 때서부터 아무것도 감출 게 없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테리어를 굳이 하신 겁니다. 맛이 있기도 하지만 맛이 없더라도 이런 식당은 진짜 좋은 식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